이번만큼은 이 나라를 바로잡는 길에 마지막 기회고 선관위 서버 못 가면 대한민국 선거는 앞으로 할 필요가 없습니다. 그래서 우리는 부정선거 전산조작 서버를 깔아! 그 얘기를 줄곧 어떻게 했냐? 장재언 박사가 운영국 정보국장 김수현, 정보과장 김은아, 그 밑에 시스템 관리 이 개 여기를 까야 된다. 거기에 모든 것이 다 있다. 이렇게 줄기차게 주장을 해왔는데 그것을 전광훈 목사님이 뒤에서 뒷받침해 주시고 윤석열 대통령님이 우리의 울부짖는 그 말을 이해하셔서 부정선거 전산조작 서버 포렌식해라. 포렌식하면 다 나온다. 그게 줄여서 서버까 이 말로 우리가 대신하고 있습니다. 여러분 같이 한번 연호하겠습니다. 제가 선처.